8번 블루칸. 6등급 10마리가 출발대칸을 모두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를 800m 금요경마 제주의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한가운데서 6번 평화오름, 바깥쪽 9번 지고지상이 빠른 출발, 신마인 9번 지고지상이 선행에 나섭니다. 박성광 기수의 9번 지고지상이 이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안쪽에서 1번 서우태양과 나윤아 기수, 바깥쪽 2번 청암수가 근소하게 3위권에 포진되면서 4위권 6번 평화오름이 바깥쪽, 안쪽에서는 5번 파워스타가 중위권, 하위권에 10번 8번 두 마리가 맞서 있습니다. 선두는 바깥쪽 9번 지고지상 3세 암말, 10마인 9번 지고지상이 가장 먼저 앞섰고 인코스 1번 서우태양과 맞서면서 9번, 1번, 2번, 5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9번 지고지상과 박성관 기수, 바깥쪽 1번 서우태양이 근소하게 2위권 싸움, 2번 청암수가 3위권에 밀려있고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안쪽 9번 지고지상이 3마신차 먼저 앞섭니다. 2위권에 두 마리가 뭉친 채 다시 한번 4번 백두무대와 강수환 기수가 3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선두는 9번 지고지상과 박성관 기수 구축에 나섭니다. 바깥쪽 2번 청암사 김다영 기수, 안쪽 4번 백두무대 강수환 기수가 파고들면서 4번, 2번 두 마리 접전입니다. 9번, 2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이번 경주 첫 데뷔전을 치렀던 12조의 3세 암말 9번 지고지상과 박성관 기수, 직선주로 2위권을 큰 격차로 따돌리면서 압도적인 승을 기록했습니다. 박성관 기수의 9번 지고지상 격차가 크게 벌어졌고 2위권에 두 마리가 뭉치면서 바깥쪽 2번 청암수, 4번 백두무대와 함께 2번, 4번 두 마리의 2위권이 접전이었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1분 05초 6의 기록, 800m 제주의